안전 벨트.
아싸, 버스 탄다. 게이득. 님들 버스 탈 준비하는.
<laughs> 안전벨트. <laughs> 안전벨트 매세요. <laughs> 내려갑니다. <laughs>
파이팅.
파이팅. 어. 진짜 진짜 잘하는데?
아, 나 죽었다.
야, 섬난해, 섬난.
아이고.
어, 야야야, 이거 뭐야? 여기 다 밀은 것 같은데.
킬디그면 킬디그.
죽어버리네.
킬디그.
Regroup, regroup. 나 나왔어.
아씨. <laughs> 아, 야, 뭐야. 탱커들이 잘 못해주네, 지금.
아,
와우. 아우.
잡았다, 잡았다, 잡았다.
야, 니니.
여기 뭐 한 마리 아까 살았는데?
응, 뒤졌어요?
누가 더 잘한다고? <laughs>
아우, 씨발, 좀 맞춰봐라, 좀.
야, 왼쪽에, 왼쪽에 저거 맥크리, 왼쪽에 맥크리.
아이. 어, 불타오른다, 나. 나 살려, 나 살려, 나, 도나, 나 살려.
어, 쉣, 못 썼다. 못 썼어, 씨발. 아, 살려줘.
아,
나 살려줘, 씨발.
아, 진짜 뭐하냐. 나만 안 따라다녀, 너? 너, 씨발.
나 따라다니고 있어, 개새끼.
여기 밀렸어?
그걸 왜 먹느냐.
아, 라인 더빙했다.
야, 라인 잡아, 라인 잡아, 라인 포커싱.
아니네. 나이스. 어, 눈 아파.
밀었다, 밀었다.
뒤에 겐지, 뒤에 겐지. 2층에 겐지, 2층에
대가리 병신 새끼.
밀었어, 밀었어, 밀었어.
미친 새끼야.
겐지 새끼 1인분.
대가리 새끼. <laughs>
우진아, 섬광 생기면 무조건 그냥 섬난 해버려.
어.
섬난 존나 세.
어.
섬난 각.
아.
아. 저기 2층 석양.
야, 얘네 궁 채워주고 가네.
대가리.
고맙네.
아, 나 맥크리 잘하는 것 같아. 아, 나 있다. 아, 다 땄어, 다 땄어.
나 눈 너무 아픈데 잠깐만.
아, 라인 개 아깝다. 개딸피.
야, 내일 뭐해?
얘 뭐하긴 개새끼야, 너 힘주고 있지 씨발.
야, 나 살렸어.
있나? 성광 없어?
<laughs> 상관없어.
야, 메르시 딸피!
아, 씨발. 야, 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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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 새끼 따. 나 뭐해?
메르시 짤!
아, <laughs> 나 살려, 나 살려, 병신아.
나 딸피였어? 몰라. 없어 없어 없어.
아, 이게.
어디 갔어 우리 맥크리? 뒤에 모이라.
아하, 성강 너무 좋아.
너 길 잘못 주고 있었네. 너 금 다 뺏겼지?
응?
어.
야, 얘네 비비긴 잘하네.
어.
야, 왼쪽에 디바 있다.
아니 씨.
<laughs> 어, 살려줘. 개이자라, 이 개새끼야.
아, 망치 잘렸다. 와.
아! 김어지. 아, 씨발. 다 땄는데.
와, 길디.
야, 섬광 쓰고 앞으로 달려가서 난사하면 되잖아.
알아, 병신아.
근데 왜 나 씨발 뒤지게 만들어?
너 뒤집다고 땄어. 니가
야, 나도 케어해줘, 새끼야.
뒤에 겐지, 뒤에 겐지.
알았어.
새끼 눈 사시네? 뒤에 겐지 있었는데 못 봤네? 어우, 씨발. 아나 힐 줘야 되는데 이 새끼 존나 끄덕거려.
뒤에 겐지 있다니까.
아나 힐 못 줬어.
어우, 이게 뭐. 야, 겐지 뭐하냐?
뒤에 겐지 있어.
그럼 보이스 끄던가, 이 새끼야.
<laughs>
<laughs>
야, 안 돼!
응, 그래서 힐금?
아씨.
야, 우리 3일인데? 야, 이렇게 하면 딜이 안 나오는데.
어, 인정.
아, heal, heal, heal.
말할라를 향하여.
이것도 너프해 보시지.
아, 이게 맞아?
아, 야, 3마리 잘랐어. 우리도 잘렸네. 아, 이게 뭐가 아쉬운데, 뭔가.
아, 씨.
점수 2대 0. 공수 변경. 수비를 준비하십시오. 영웅을 선택하십시오.
<laughs> 칼롤라디? 칼롤라디?
브리기테 해야겠다.
야, 우리 같이 돌진 메타 할래?
오, 그걸 왜 나한테 물어봐?
뭐 할래?
몰라, 임마.
뭐 해줄까? 브리기트랑 잘 맞는 거 있냐?
모르겠어, 나.
브라자지, 뭐.
뭐지? 라자.
뭐라고?
라자, 라자.
라자가 뭐야?
와우.
<laughs> 라자는 클래시 로얄에 있는 라자밖에 모르는데. <laughs> 라자가 뭔데, 돈?
라인하고 자리야.
라인, 자리야, 라자. 이런 겐지죠.
씨발라 뭐라 그랬냐.
누금?
아, 너의 인성은 어디가 끝일까?
어? 누금? 아, 정크 꺼냈네. 이 판 졌다, 씨.
아, 왜?
왜 정크 괜찮아.
존나 이 새끼 존나 무시하네. 너 지금
응, 네 손가락을 무시하고.
야, 정크 있으니까 앞에서 막자.
너 그만 무시하냐?
그마 족밥이지.
나 맞을게, 나 맞을게.
힐 없어, 힐 없어.
트레 돈다. 나 힐 좀. 와.
아, 뒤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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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에.
야호! 죽었다.
야, 뒤에 맥크리한테 다 썰린다. 와, 맥크리 뒤도는 거에 다 썰렸다. 저 맥크리가 위치 선정이 좋네. 3일 해야 3일에서,
어허, 어허. 아, 근데 이거 브리기테 이거 너무 힐이 부족한데, 이거.
그러니까 3일 하면 되지.
오케이, 오케이. 그럼 딜이 좀 부족하지 않아요?
돈이 엄마가 부족한 것 같아.
엄마 옆에 있는데? 불러드려?
아씨.
집결하세요!
저기 뭐 들어갔어, 저기.
어? 뭐야? 개딸피였네. 빵, 엠피 빠뜨세요. 아,
어허.
아, 씨발.
우팀인 줄 알았네.
뒤로 조금만 뺄까?
뽕.
좀 빼요, 빼요.
야, 뒤에 들어온다. 뒤로 들어온다. A 들어온다.
아, 맥크리한테 걸렸네. 브리야, 네가 할 수 있어. 네가 다 해줘야 돼. 석양!
비벼!
잘 비비고 있는데 우리?
오케이.
아, 내가 다 해준다. <laughs> 내가 다 해주고 있네. 넌 어떻게 생각해?
잘하고 있어.
너 엄청 그거.
파라 났다, 파라. 나 방벽 없다. 리퍼 뒤 돈다. 리퍼 뒤 돈다. 2층, 2층.
아, 빨리 들어. 죽어라, 못 들어.
아, 이거 밀렸다. 이건 어쩔 수 없어.
뭐야. 나 얘네 지금 기지에서 대기 까고 있었는데. 아, 씨발. 비치해야겠다.
아, 못 빼시나, 저거?
아, 야, 긍정의 얘 뭐하냐, 너?
다시 가야 돼, 다시.
게임해라. 너 혹시 던지냐? 너 패작이지?
왜?
너 씨발, 너 솔직히 말해 패작이 아니야.
누구?
너, 방금 3초 정도 <laughs> 멈춰 있었잖아.
나 아니야. 긍정의 힘 얘기하는 거야? 나 라인이야, 나는.
너 아니야, 미안하다. 아, 씨발. 아.
파라 잡을게, 파라 잡을 거면 파라 잡아.
아, 긍정이지. 야, 지금 긍정의 야, 좀 이따 신고하자. 이 새끼 던지는 것 같아. 야, 칙스는 알지? 이 새끼 던지는 것 같지 않냐?
아, 진짜. 아, 열심히 하는 거 같은데?
아니야, 저 새끼 던진다니까? 내가 존나 지금 다 하고 있는데.
어, 씨발. 세 마리 땄다.
야, 이게 이렇게 여기서 쉽게 밀리면 안 되는데.
내가 지금 다 하고 있어. 아,
잘하고 있어. 좀만 더 해줘.
오케이.
나 라인 왔다. 합류.
아, 불탄다. 아, 존나 잘하고.
파라, 파라, 파라.
내가 네 파라 컷.
영웅님, 일어나세요.
어, 어떻게 올라가?
와, 얘 왜 안 죽어?
이건 좋지 않네.
헐.
어, 잘했다, 잘했다.
아, 아까.
야, 초월 완전 개 좋았다.
나이스, 나이스.
아, 씨발. 아, 까비.
좋아, 좋아, 좋아. 좀만. 나 왔어.
난 슈쟁을 있다.
아.
아.
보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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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보벼.
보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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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보벼. 보벼, 보벼, 보벼. 아, 씨발. 보벼, 보벼. 아, 까비. 아, 밀렸다.
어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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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디.
아, 존나.
메이 잡아라, 씨.
뭐 하는 거야, 쟤.
아, 나이스.
아,
나이스.
캐리어.
아, 내가. 딜금이네.
나가, 이 새끼야.
우리 아나 하나 줘야 되겠다. 추천.
우리 다시 싸워요.